안녕하세요. 국내농구, 남자농구, 여자농구 경기 분석입니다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창원 엘지 대 서울 삼성. 창원 엘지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십칠 대 팔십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군산월명체육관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육십구 대 육십이 승리를 기록했다. 시즌 팔 승 십오 패 성적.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이완희가 분전했지만 바셈 머레이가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밀렸고 이 쿼터 분위기를 빼앗긴 경기. 압둘말릭 아부가 더블 더블을 기록했지만 팀 동료들과 호흡에 아쉬움이 있었고 포워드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. 또한 이재도, 서민수의 세 점 슛이 터지지 않았으며 일 대일 개인 플레이가 많았던 패배의 내용. 서울 삼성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칠십오 대 구십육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오십구 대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다. 창원 엘지 상대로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오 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육 승 십칠 패 성적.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대체 외국인 선수 토마스 로빈슨이 데뷔전에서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득점력을 보여줬지만 아직 팀 수비 조직력에 녹아들지 못했던 경기. 다니엘 오셰프가 두 경기 연속 결장했던 탓에 골밑 수비에 문제점이 발생했고 토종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던 상황. 또한 전반전 흐름을 빼앗긴 이후 별다른 반전을 만들지 못하고 garbage time이 동반된 패배를 기록했다. 코멘트. 로빈슨이 데뷔전에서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득점력을 보여줬지만 수비가 약했고 기존 선수들과 호흡을 맞춰나가는데 가지는 시간이 필요해 보였다. 다니엘 오셰프가 정상 가동될 수 없는 삼성이 골밑 수비에 많은 문제점을 노출할 것이다. 창원 엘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. 추천 배팅. 승패 창원 엘지 승. 핸디 마이너스 육 점 오 창원 엘지 승. 언오버 백오십사 점 오 오버. 케이비스타즈 대 비엔케이 썸. 케이비스타즈 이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칠십칠 대 육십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팔십삼 대 육십 승리를 기록했다. 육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십오 승 일 패 성적. 신한은행 상대로는 박지수가 삼 점 슛까지 성공시키며 상대 수비를 혼란에 빠뜨렸고 강이슬의 외곽슛도 터졌던 경기. 사십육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삼 점 슛 성공률을 기록하는 가운데 김소담이 박지수의 휴식 구간에 자신의 몫을 해냈던 상황. 또한 벤치에서 출격한 염서희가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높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. 비엔케이 썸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육십사 대 칠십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오십오 대 오십사 승리를 기록했다. 최근 네 경기 일 승 삼 패 흐름 속의 시즌 사 승 십이 패 성적. 리턴 매치로 만난 우리은행 상대로는 공수 모두 적극적으로 임했고 상대의 주축 선수들의 파울을 많이 유도해냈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 삼 점 슛이 침묵한 경기. 김한별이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외곽에서 공격의 실마리를 풀지 못하자 김한별, 지난해 투입, 바워가 수비를 촘촘하게 섰던 상대의 수비에 터프한 슛을 시도하는 장면이 드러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. 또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이소희, 김진영에게서 어시스트가 한 개도 나오지 않았던 패배의 내용. 코멘트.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케이비스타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케이비스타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. 추천 배팅. 승패 케이비스타즈 승. 핸디 플러스 십일 점 오 비엔케이 썸 승. 언오버 백오십일 점 오.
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